사십삼 편은 사십이 편과 마찬가지로 불가피하게 예루살렘을 떠나 있는 그 지금 상황 가운데에서 대적들의 핍박과 조롱으로 인한 고통과 슬픔을 토로하고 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하는 노래를 쓰고 있습니다. 시인의 상태를 보면 잘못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불의한 사람들로 인해서 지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나를 판단하소서, 내 송사를 변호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지금, 지금 시인이 느끼고 있는 어떠한 느낌, 또한 두려움, 낙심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변호와 구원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에게 자신에 대해서 판단하시고 당당하게 맡길 정도로 시인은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송사하다 또 변호하다라는 이 법적 용어를 통해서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불의 대적 앞에 자신들을 변호해 주시고 결백하다는 걸 이야기해 주셔서 의로운 판단으로 이 대적들을 가운데 심판해 주시기를 바라는 이 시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이 현실 가운데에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자신을 왜 도와줘야 하는가에 대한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보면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신다는 이 말은 안전하고 견고한 산성이 되어주신다는 말입니다. 간사하고 불의한 대적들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또 안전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자신을 안전하고 견고한 산성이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을 향해서 탄식의 기도를 드린 시인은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라고 기록합니다. 빛과 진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이 빛이 하나님과 관련된 게 나타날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또한 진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야기합니다. 빛과 진리의 주체 되신 하나님께서 원수들로 인한 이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인의 상황은 지금 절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원이 임해 주실 것 확실하며 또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하나님의 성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또한 용서와 회복이 있는 장소가 바로 이 성소입니다. 그곳에서 시인은 자신에게 최고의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하겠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찬양을 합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악인들로 인해서 지금 시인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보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찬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마음이 절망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면서 이 절망을 극복하겠다라는 어떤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소망으로 삼아서 미래를 바라보는 그 의지와 결단을 통해 적극적인 믿음을 지금 드러내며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편은 시편 사십이 편부터 계속적으로 나오는 고라자손의 노래 여덟 개 가운데의 세 번째 시면서 이 내용을 보면 탄식시로 분류가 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납득할 수 없는 환난으로 지금 극심한 고통을 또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지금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탄식과 간구에 앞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역사와 큰 은혜를 먼저 기억을 합니다. 시인이 과거 역사를 떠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조상 대대로 자손들에게 가르쳐 왔기 때문입니다. 시인 조상들로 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역사들을 후손들에게 입으로 입으로 또 구전에서 가르쳐주는 게 그들의 교육 방식이었고, 그래서 부지런히 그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뭇백성, 여기서 뭇백성은 바로 가나안 땅에 사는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가나안의 이방인들과 하나님 백성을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방 민족들을 박탈하시고 부숴버리는 반면에 이스라엘은 뿌리내리게 하셨고 뻗어 나가게 하셨답니다. 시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스라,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민족을 정착시킨 그 역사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그들이 자기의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으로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다라고 이야기하죠. 오른팔과 오른손과 팔은 하나님의 강한 능력을 의미합니다. 또 얼굴의 빛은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가나안에 들어가고 그들의 기업을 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떠한 그들의 능력과 그들의 어떤 싸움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지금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가나안 땅에 뿌리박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셨을까요?
시인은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들이 무언가를 잘했기 때문에 그, 그들이 무언 어떤 행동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지금 현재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지금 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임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이 야곱이라는 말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은 하나님의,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나갑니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주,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여기서 밟다라는 말은 전쟁에서 승리한 군사들이 적의 시신을 밟고 넘어가는 걸 말합니다. 육 절에서 언급한 활과 칼이란 어떠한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 즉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겠다는, 그래서 이스라엘 전쟁은 자신들이 가진 어떤 무기와 전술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종일 자랑하겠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을 의지하였더니 원수들을 이기게 하셨고 또한 그들에게 패배와 수치를 안겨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종일 쭉 계속적으로 찬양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시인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겪고 있는 어떤 위기와 상황 가운데 있지만 승리하게 될 것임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을 평생 자랑하고 찬양하겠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과는 다른 게 지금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지금 시인이 겪고 있는 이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을 보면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버리셨다라고 단식을 하죠. 버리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거절하고 이스라엘 하나님부터 분리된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십 절을 보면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대적들에게 돌아서다라는 말은 도망치다라는 의미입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이 가나안 민족들을 쫓으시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데 지금은 이스라엘 대적들에게 피해서 도망치게 하시고 그들로 빼앗김을 당했다라며 절규를 하고 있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뿌리박게 하셨는데 이제는 마치 맹수들 앞에 먹잇감으로 던져진 양같이 대적들에게 넘기시고 사방으로 흩어지게 하셨다라고 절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이스라엘이 종일 조롱하는, 조롱당하는 일을 탄식을 하죠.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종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말을 통해서 원수들로 받은 그 고통이 잠시 잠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계속 지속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이스라엘 미워하던 대적들이 수치를 당했지만 지금은 이스라엘이 그들로부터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계속적으로 입에 오르내리는 이야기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누렸던 이 이스라엘은 이제 이방 나라들로부터 능욕과 수치를 당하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의 무고함을 이야기합니다. 잘못한 것이 없는데 지금 내가 왜 환난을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토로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저버리심으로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른 적이 없다고 지금 이야기하죠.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위축하다라는 말은 돌아서다 또 뒤로 물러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마음, 또 하나님을 향한 태도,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과 태도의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이 언약 관계를 업신여기지 않고 지금 신실하게 지켰는데 하나님, 나는 왜 지금 이 고통을 받는지 모르겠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마음의 비밀까지 아시는데 지금 나는 억울하다, 나는 지금 너무나 힘들다라는 걸 호소하고 있습니다. 불합리한 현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을 시인은 지금 의심하지 않았던 겁니다. 세상의 모든 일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다 아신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탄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깨어 일어나 도와달라고 지금 간구를 합니다. 얼굴을 가리지 마시고 이스라엘의 고난과 압제 가운데에서 구원해 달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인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환난이 없고 고난이 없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습니다. 산이 높을수록 골은 깊다고 말을 합니다. 어떠한 삶의 순간에는 기쁨의 순간도 있고 슬픔의 순간도 있고 다양한 모습이 나타나지요. 전도서의 저자는 인생에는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기쁠 때만 노래하지 않습니다. 내가 있는 상황 가운데 어떠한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환난에 처한 자녀들을 건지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넘어야 할 고난의 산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기쁨의 순간도 있지만 고난의 순간, 또한 절망감을 느끼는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절망은 오히려 환난의 그 깊은 골짜기 속에서 빠져나갈 길을 잃게 합니다. 절망에 빠진 사람은, 절망이라는 공간 안에 나를 집어넣는 사람은 결국 혼자서 그 공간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절망에서 나와서 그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을 때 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건 환난을 이기는 능력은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마음, 환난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만을 원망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 고난과 환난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지를 묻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오늘 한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함께 하심으로 함께 하시고 나아가시고 또한 믿음을 견고히 세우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 답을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며 믿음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